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축제 타워다. <laughs> 보급형 줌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laughs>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줌바님 자리해주세요.
Fighting, fighting.
EFFEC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Fighting. Wow, your rank is too high.
한조충, 한조충, 한조충,
Your rank, your rank.
한조충. 샤피님 혹시 라인 되시나요?
Hanzo, Hanzo, you play Hanzo?
한조충, 한조충의 외국인 지려부렸다.
Oh. Please not Hanzo, okay?
지려부렸어. <laughs> 한조충의 외국인 져부렸다.
아, 진짜
Hanzo, please.
외국인 코스프레의 한조충? 오케이.
지려버렸다.
No problem.
져버렸다.
Go.
이펙트 라인
Fighting, fighting, fighting.
져버렸다. <laughs>
<laughs>
겐지.
돌진 박아버리기! <laughs>
어.
내가
아, 바스티온! 바스티온! 어, 잡았어!
기머리.
Wow, why? Pala. Wow, they all DPS.
거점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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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으로. 거점으로, 거점으로, 거점으로.
오케이, 오케이, 하고 있어. 파라는 누가 보러
방금 좀 내가 아낄게요. 오케이, 자, 들었어요.
파라 짤, 파라 짤, 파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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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지었어. 짤이야. 개새끼. 오케이, 좋았어.
아, 잠시만! 어!
Why they all DPS?
여기 거점에 겐지.
저희 뒤에 토르비욘, 저희 뒤에 토르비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50기 쪽, 250기 쪽. 아, 거점으로 들어가서 싸웁시다, 그냥. 거점으로, 거점으로, 거점으로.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때문에 거점에서 싸워야 돼.
파라.
방벽 좀 아낄게요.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야! DCA 타이완 number one.
Sorry, sorry. Anna, help you. Help me. I can. Oh, no problem, no problem. Anna not die. For me, for me. For me, I
뻥 없어.
Help me!
can kill.
아, help me!
아, 빨리 한국말 해.
저 망치 있어요.
두드려 맞기 시키.
아, 진짜 외국인 것 같아, 근데 느낌이.
I need. I fly you for me.
일로와.
I fly you for me.
오케이, 오케이.
뻥뻥뻥뻥뻥!
Go.
아! 이따이.
어딨어, 파라 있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얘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하늘 위에 파라!
Die, die, die.
거점에서 입구에서 압박할게요.
좋아, 좋아, 좋아. 야, 나 준피의 운인데?
아, 또. 오.
좋아.
난 병신인가봐! 망치를 어디다 꼬라 박는 거야? 라인하기 싫어, 라인하기 싫어.
어. Red.
얘들아, 빠이빠이. 잘가, 잘가. 야, 겐지라, 겐지야 몇이야?
모입시다, 모입시다.
아, 알아먹네, 내 말.
<laughs> 컨셉 중인 거 들통났다. <laughs> 궁 몇이냐고 하니까 바로 Z 찍는 거 보소.
<laughs> 이럴 줄 알았어.
동,
아, 밥 불렀어. 밥을 좀 아낄게요.
야, 뒤에 파라 있거든. 어떡하냐?
이따이, 이따이. 방벽이야, 방벽이.
yin, yin.
파라 까볼래. 야, 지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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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Yin, yin, yin.
오케이, 겐지컷.
야, 야, heal 많아, heal 많아.
아나 똑카페, 똑카페.
Heal 많아.
야호! 펀치! 어허!
오케이, good.
야, 우리 라인은 왜 이렇게 처음부터 분위기가 짜냐? 에너지가 넘쳐.
아, 발음이 진짜긴 한데 아까 궁 몇이냐고 하니까 바로 Z 찍는 거 보고 알아챘습니다.
아, 난 발음만 보고 알겠는데, 발음.
예.
저 외국이 아니야.
아, 빵빵이 빵빵이 이러다 궁 몇이야 하니까 바로 이렇게 궁 찍는 거 보소. <laughs> 궁 몇이야, Z. <laughs>
겐지님 군 몇이에요? <laughs> 지금 못 알아먹네, 일부러.
말 없어졌어. 말 없어진 걸 보니 들켜가지고 시무룩한 거야.
파라.
시무룩했어.
헉.
아, 야, 뒤에 트레이서.
와.
아, 우리 팀이 다 죽었어.
최선 나티. Back.
아! 흰방으로 갈게요. 흰방으로.
Wait me, wait me.
야, 파라 한 대도 못 맞췄어.
흰방으로 오세요. 흰방으로, 흰방으로.
오케이, 야, 파라 반피.
아, 살려줘!
Yeah.
아, 오바야.
뺍시다, 루시를 뺍시다. 이거 의미가 없어. 의미잖아이, 의미잖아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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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오케이.
안나 할봉, 안나, 안나.
나 아나뽕 75%.
안나, hold on.
너는 몇이야? 오케이. <laughs>
Go, go.
아!
야, 파라 개피인데? 야,
다 넣었어! 죽여!
겐지뽕 어딨냐? 야, 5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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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점. 어? 떨어졌네. 아, 나 이미 뽕 이제 이제 쳤어.
아이! 겐지!
아, no.
You should pick Reinhardt.
Back. 개울라인 봉, 개울라인 봉, 봉라인.
야, 안 하자, 안 하자, 안 하자.
망도!
봉라인, 봉라인, 봉, 뭐.
막아줄게!
라이프 드릴게, 라이프.
아.
불지 한번 막아봐.
날아간다!
I'm coming, I'm coming.
뻥뻥뻥뻥! 아! 뻥뻥뻥뻥!
Oh, 봉 me. Oh.
재밌네.
I can in. Let's just die. We can go. Go, go, go. Let's just die.
라이즈야!
힐 안 돼, 힐 안 돼, 힐 안 돼. 위에 파라 떴어, 그리고. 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호그, 호그, 호그 heal ban.
어! 거점!
Why? What?
으악!
Why?
겐지! Hey, 겐지!
점수 1대 1.
What happened? What happened?
I want dealer, dealer, DPS.
EFFECT 딜러, go go.
Dealer, dealer. You, tanker.
We yes.
You 고기 방패.
Uh-huh.
Meat shield, meat shield.
한조충 아니면 윈스턴, 윈스턴.
We can 2 DPS.
Oh my god.
Hog change Wisdom. We come in. Hog change Wisdom.
4, 3,
Okay, go.
1.
In, in, in.
오케이, 겐지 컷.
야, 이거 헬,
아나 또 카페, 또 카페.
헬 많아.
야호! 펀치!